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전달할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특정 상품이나 플랫폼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관련된 금융상품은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모든 결정과 결과는 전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헌터입니다. 요즘 정부에서 많이 거론하고 있는 하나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여유 자금이 많다면 수익률이 낮더라도 고액 예금할 수 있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플랫폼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aiokai 매일 오 퍼센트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는데 입금만으로 매일 일정 수입을 지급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게 정말로 될 수 있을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저는 사실 정리해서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예정에 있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은행처럼 진입장벽이 낮으면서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인출 과정도 비교적 단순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있다고 해서 원금 회수가 까다롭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이런 플랫폼이 일반인에게 필요한 패시브 인컴 도구가 된다는 것이 가장 큰 핵심 중 하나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시장의 급격한 성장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달러, 원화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국경 간 송금이나 무역자금, 정산 등 기존 금융 시스템에 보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은행 중심의 안정적인 도입을 추구하고요. 아시아 국가는 기술 도입을 통해 기회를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발행하는 화폐는 아니라서 안정성이 떨어지기는 한데 결제 편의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테더는 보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참여는 단순하지만 인출 안정성 검증은 꾸준히 확인을 해야 한다는 점을 눈여겨봐야 할 것입니다. 거래소와 달리 규제나 보호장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확인하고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인출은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충전 가보시면 이체하는 법 나오고요. 매부 들어가서 한번 클릭하면 이자가 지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철수 가보겠습니다. 저의 잔액은 이십이 달러. 과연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지급이 완료가 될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요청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바이비트에서 직접 투자하기에는 복잡하고 어려움을 느낄 때 보조적으로 쓸 수 있는 게 플랫폼입니다.
방법은 쉽습니다. 맡기고 회수를 못하면 잃을 수가 있습니다. 요청하고 즉시 출금이기는 하나 이십사 시간까지입니다. 일정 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한 시간, 두 시간 걸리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자산이 지갑으로 입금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여전히 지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금융기관이 아니라서 어떤 보장이나 안정성이 확보된 게 아닙니다. 현재까지 지급이 되었다는 것이지 미래까지 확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가능성 확인을 했을 뿐 장기적으로 성장해 나갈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사례를 봤을 때 실제로 운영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났을 뿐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건 아니라서 더 많은 데이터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체험 위주의 정보입니다. 최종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앞으로도 변해가는 지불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